530 심리전단 김기현 전 부이사관 그리고 이 사안을 최초 보도했지만 KBS가 파업 중이라 저희 방송에 나와서 <laughs> 이 사안을 보도했던 KBS 이재석 기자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마이크를 좀 가까이 대주십시오. 네. 너무 멀리 떠나셨어요, 마이크로부터. <clears throat> 자, 우선, 부이사관님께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네네, 말씀하십시오.
예. 본인의 직속 상관이었으니까.
네.
당시는 이제 국방부 장관이었죠.
네, 맞습니다.
예. 국방부 장관 그 직할 부대였는데, 사이버사령부가. 그렇죠? 예.
네, 맞습니다.
거기서 이제 사실상, 단장 역할을 하셨다고. 예.
제가 이제 부단장 역할을 했습니다.
부단장 역할을 하셨고, 예.
네.
김관진 전 장관은 어떤 사람입니까?
제가 과거에 참여정부에서는 상당히 강직하고 원칙 있는
예. 군인이었다.
군이었다고 제가 생각하고 봤습니다.
그렇게 알고 있고, 예. 그러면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을 쭉 상관으로 지켜보신 분으로서 지금 현재 이제 국면이 이렇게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김관진 전 장관이 단독으로 이 사이버 사령부 댓글 공작을 하였다는 게 이명박 전 대통령 측의 주장이고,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은 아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지시하였다. 이렇게 지금 갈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본인이 겪어본 김관진 전 국방장관의 경험에 비추어서 보자면 어떻습니까? 이게 단독으로 하실 분인가요?
그 당시 상황으로 봐서는 제가 우리 일부 요원들이 장관님을 보고하지 않고 제가 초대 사령관에서부터 일부 요원들이 청와대를 왔다 갔다 하는 그 정황을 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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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장관에게 보고하지 않고 직접 청와대로 가는?
예. 그래서 내가 한마디 했죠.
어허.
우리는 장관 보하지 이렇게 우리가 함부로 기능부대가 청와대를 왔다 갔다 하는 건 안 된다.
예.
그리고 나서부터 이제 지휘체계가 변경이 되고 나서부터
지휘체계가 어떻게 변경됐습니까?
그러니까 최초에는 국방정보본부의 지시를 받다가 2011년 7월 1일부로 장관 직속으로 지휘체계가 변경됐어요.
예. 예. 예.
그때부터 아마 장관님께서 관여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지휘체계가 변하고 나서 장관이 관여를 했고, 그런데 그 이후로도, 장관에게 보고하지 않고 청와대로 직접 가는 경우도 있었다고요.
그렇죠. 그 이전에는.
예. 그 이전에는.
예.
아하. 그러면 사이버 사령부가 이 직할 체제가 되기 전에는 청와대에 직접 보고를 했고,
아마도 그 당시에는 군의 조직이다 보니까 아마 비공식적으로 관련 요원들을 이렇게 불러다가 회의하고 뭐 내용을 전달받고 오지 않나 그런 생각을 들었고, 제가 또 어디 갔냐 물어보면은 거기를 갔다 BH를 갔다 하길래 야 근데 당연히 안 갔으면 좋겠다.
예. 비공식적으로. 예. BH 청와대.
예, 예, 우리가 왜 그런 데를 가야.
예.
그래서 제가 그런 일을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런 거 이외에 이 댓글 작업이 청와대 쪽으로부터 내려온 지시라고 생각했던 정황이 또 다른 게 있나요?
국감에서도 봤지만은 인류충 문제 떠나서 뭐 홍보수석한테 홍보수석이 국방부 정책실장한테 이렇게 오다를 줬다고 하는 말이 국감에서 나오더라고요.
인력 충원 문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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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쭉 그것을 국감에서 어느 국회의원이 하는 말을 듣고 그동안 청와대를 다니고 왔다 갔다 하는 내용을 정황을 봤을 때 아마 청와대 오다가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평상 그 경험한 바로도 청와대를 왔다 갔다 하는 게 이상했는데 국감에 나온 내용을 들어보니 아, 홍보수석 만나고 저기서 지시를 받았구나.
예. 예.
그러니까 앞뒤가 맞아 떨어지는 상황이었다.
네. 네.
그 외에 이제 이런 얘기도 나왔지 않습니까? 이재석 기자님.
예.
그 인력을 요청하면은 예산은 승인 나기까지 한 3년 걸리는데, 예.
네네.
그리고 승인이 나도 한 10명 수준인데, 뭐, 70명이 한꺼번에 이렇게 짧은 시간에 승인 나는 게 애초에 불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 나왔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2012년에 군무원이 대폭 증원이 되죠.
예.
군 사이버사령부 인력이 충원이 되는데 그 과정 자체가 매우 비정상적이었고 편법적이었다는 사실이 2013년 국감 때 진성준 의원실이 최초로 이제 문제 제기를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도 이제 김태효 전 비서관을 조사를 했다가 무혐의 처분이 내려졌었거든요.
문제 제기했죠. 예. 예.
그랬다가 이번에 이제 다시 이제 우리 그 김기현 전 과장님의 폭로로 인해서 다시 한번 이제 문제가 불거지기 시작했고 실제로도 이 부분에 이제 상당 부분 문제가 있다는 게 이철희 의원실을 포함한 국회에서 이제 내부 자료를 공개함으로써 예, 그게 바로 대통령의 어떤 지시사항이었다. 명료하게 그게 이번에 밝혀졌죠.
왜냐면은 이제 국방부 장관이라고 하더라도 예산을 따올 수는 없거든요.
네.
기본적으로.
네.
예산을 따오려면, 기재부에서 돈을 받아야 되는데, 예. 그랬다는 얘기는 이제 그 윗선, 뭐 청와대에서나 지시를 했기 때문에, 3년이 걸리는 게 몇 개월도 안 걸리고, 그리고 뭐 10명밖에 안 되는 걸 70명이 한꺼번에 이 사이버 사령부에 충원된 거 아니겠는가.
예.
그것도 선거 직전에, 예.
예. 문건의 대통령 지시사항이다. 이렇게 강조가 돼 있죠. 예.
네, 그래서 이제 청와대에 직접 지시라고 생각해 오셨고, 부이사관님은. 그런데 이제 최근 나오는 정황들을 볼 때 앞뒤를 맞춰보니 분명히 청와대 지시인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고.
예, 그 당시도 제가 이제 봤을 때 우리 요원들 사이에 청와대를 누구를 만나러 가느냐 하니까 뭐 김태효 전략비서관을 만나러 간다고 해요.
예. 예.
그리고 우리가 김태효하고 뭔 관계 되느냐. 몇 번 했죠. 뭐 좀 부정적으로 그 말 하니까 사람들이 좀 저를 이제 뭐 이렇게 뭐 호남 사람들 뭐 고깝게 생각하고 좀 이제 그때부터 경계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예. 그때부터 김태효 전략비서관을,
예. 그리고 통상 이거 인원을 뽑을 때 이제는 것은 그 뽑는 것이 통치행위라고 하는데 이 인원, 대통령은 인원을 뽑으라고 지시는 할 수는 있습니다.
예. 예.
언제든지.
예.
지시를 하게 되면은 관련 부서에서 판단을 합니다.
예.
그럼 판단하는 국방부 조직과에서 판단하죠.
예.
판단을 해가지고 예산을 채워서 인원을 점증표로 뽑지, 이렇게 통치 행위라고 해서 이렇게 막 50명을 뽑고 100명을 뽑는 것은 그건 불법적인 행위고
예. 예. 이전에는 없었던 행위라는 거죠. 예.
전대미문 사건이죠.
전대미문이다.
만약에 통치 행위를 한다면은 준전 상태라든가 전쟁이 발발하고 있다든가 그떤 여러 가지 가정을 거치면 인원 뽑는 소요가 되기 때문에 즉시 투입해야겠다 전쟁에.
예. 예. 그렇죠.
그때는 통치행위가 발동할 수 있죠. 그런 이건 통치행위라고 볼 수 없죠. 그런 자기의 모든 사건을 미화하고 합리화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하는 거랑 마찬가지죠.
댓글 작업하기 위해서. 자기들 세력을 당선시키는 게 이들에게는 전쟁이었으니까요. 예. 전시 상황이었던 거죠.
예, 그러니까 김관진 전 장관을 비롯한 그쪽의 주장은 이제 2012년이 워낙에 중요한 해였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라는 것인데, 예, 뭐 수사를 더 진행해 보면 어떤 목적에 의해서인지,
예. 예, 안보가 무척 위태로운 상황이어서 그랬다고. 예.
예, 그렇게 주장을 하죠.
그런데 그 안 보지만은 일단 전투가 벌어져야 심지어는 전투를 지원한 겁니다.
예. 예.
전투도 안 벌어졌는데 그 뽑은다는 것은 통치행위가 아니죠.
전투도 벌어졌. <laughs> 그러니까, 예. 필드에서 실제 전쟁이 벌어진 게 아니라 사이버상에서 자기들이 생각할 때 전쟁이 벌어진 거죠. 예. 그래서 전쟁 났어! 사람 투입해! 그래서 70명 한꺼번에 뽑은 것이다. 이런 상황이고요. 군에 평생 계셨다 보니까 전쟁 안 났는데 왜 이렇게 70명 뽑지? 전대미문이네? 이렇게 하시는 거고.
네.
그러면은 이제 직접 댓글 작업에 투입됐던 분으로서 이동관 전 수석이 이명박 전 대통령 바레인으로 출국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문제가 된 댓글은 전체 0.9%밖에 불과하고 그중에서도 법원은 0.45% 그 절반밖에 인정하지 않았다. 이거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나머지 몇 프로입니까? 90% 이상은 이거 정상적인 이제 안보 차원의 뭐 북한 심리전을 막는 정상적인 댓글이었다 이렇게 주장하거든요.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통상적으로 이제 심리전이라는 것은 그분들이 아마 몰라서 그러는데 댓글로 한 것이 아니고 상대편에게 진실을 알리면은 그 진실 내용을 보고 다시 우리 편으로 오게 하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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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한에 대해서 말하자면.
네, 즉 말하면 북한의 그 상황을 북한 주민들이 모르니까 북한 지도부의 실상을 전파하면은 주민들이 그것을 보고 동요하고 다시 우리 편에 오게 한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정상이지.
그게 정상적인 대북 심리전이다.
대북심리지. 그런데 대북심리라는 것은 인터넷 공간에서 대북심리 한다는 것은
예. 예.
단방향이에요.
단방향.
쌍방향해야지.
예.
우리가 한 것을 북한 군인이 볼 수 있어야죠. 응? 근데 예, 북한 주민이 보지 않고 예, 온라인상에
북한 주민이 봐야 되죠. 맞아. 예. 예. 우리 국민들만 봤어.
볼 수 있잖아요.
예. 우리 국민들만.
근데 그것이 일명 이제 종북이라든가 뭐 북한이라 하는데 그럼 맞지가 않는 말이라고 저는 봅니다.
예. 예.
결론적으로 그것이 뭐냐, 온라인상에 독약을 뿌려가지고 우리의 그 국민들의 기본권이 침해되고 예, 알 권리를 판단을 흐리게 하고 하기 때문에 그런 통치행위야 볼 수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0.45%가 아니라 댓글 작업 전체가 사실은 정상적인 대북 심리전이라면 북한 주민들이 보도록 <laughs> 북한이 접속하는 인터넷 사이트나 가서 해야 되는데 <laughs> 우리는 다 그냥 인터넷 게시판에서 했기 때문에 자국민을 상대로 한 모든 댓글들이 정상적인 댓글이 아니다. 예.
그러니까 그 홍보수석이 말한 것처럼 0.4% 문제가 아니고 그 당시에 수사를 올바르게 했고 정상적으로 수사를 했더라면 0.4% 나오지 않습니다.
예. 얼마나 나옵니까? 경험상.
통상적으로 그 수사를 하실 때 그 진보 보수 사이트를 주로 이제 수사를 했죠.
예. 예.
네이버 같은데. 그러나 나도 댓글을 했지만은 주로 이제 진보 성향 사이트 많이 하죠.
예. <laughs> 댓글 좀. 아, 오히려.
어디냐. 예. 왜 진보 사이트는
지난번에
예.
결론적으로 대통령을 비난하고 그 정책을 비난하기 때문에 그 반대를 안 하기 위해서 다음 그런 사이트에 많은 네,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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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포탈 중에는 다음에서 주로 작업을 했고, 예.
예.
커뮤니티도 기본적으로 이제 진보적인 성향을 띠는 커뮤니티에 가서 작업을 했지, 이렇게, 지난 정권에서는 희한하게도 네이버의 댓글들은 보수적인 댓글이 많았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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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좀 의심스럽습니다. 의심하십니까?
예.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그 홍보수석관님도 그렇게 지금 한 각료로서 국무위원으로서 구속된 상태에서 그 해외 출장 가면서 공항에서 뭐 성명을 발표한다는 것이 저는 부적절하고 0.4%는 못하고 10%는 뭐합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죠.
총을 들고 싸운 군부대에서 그 했다는 게 수치스러운 일이고 더 나아가서 헌법 위반 행위 아닙니까?
예. 예.
그것도 아직 모르는 상태를 보니까 아직 멀었어요. 아직 멀었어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제가 뉴스공장에 출연해서도 전해드린 바가 있는데 그 다음 진보적 성향이 상대적으로 강한 다음 사이트가 그 댓글 요원들의 주 활동 무대였는데 그 다음에서 사용했던 아이디는 다 제출하지 않았었다.
예.
네이버 아이디만 제출했었다라는 소식을 제가 전해드린 바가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수사가 얼마나 부실 수사였고 증거가 인멸되었던가를 알 수 있는 단초가 되는 그런 에피소드죠.
예.
그러니까 2014년 국방부 자체조사가 부실 수사였다는 게 판명이 된 상황에서 문제가 된 댓글이 0.9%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조금 뭐랄까요.
예.
그러니까 2막이 진행되고 있는데 1막 가지고 얘기하는 어떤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일막은 이제 보수 정권이 집권하고 있을 때 어떻게든 이 사안을, 예, 축소하려고 했을 때 내용이고, 지금 말씀하신 내용은, 포탈만 따지더라도 다른 커뮤니티 아니고, 네이버는 희한하게도 댓글이 이제 보수적인 댓글이 많이 달려 있었는데, 그것도 뭐 작업이었다고 의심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박근혜 정권 당시죠. 예. 포탈만 따지 그렇죠. 예.
근데 다음은 상대적으로 진보적인 댓글이 많이 달렸는데, 그래서 작업을 적어도 사이버 사령부에서는 다음에 가서 했다. 주로. 예, 본인도 혹시 다음에서 여러 가지 작업하셨습니까?
네, 했습니다. 저도 닉네임이 뭐 소나무, 다금바리, 뭐 휘발유 등등 있습니다.
닉네임이 소나무 다금바리 휘발유.
참 부끄러운 일이고 한심스러운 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왜 다금바리로 정하셨어요?
좀 은폐하게 해주세요.
예. 그러면 그 요원들은 다 이런 아이디를 여러 개 갖고 있었겠네요.
제가 그렇게 가지고 있으면은 작전 요원들은 상상해보면 알 수 있죠.
예. 예. 부단장도 <laughs> 아이디를 여러 가지 갖고 있었으니까. 예, 작전 요원들은 훨씬 더 많이 갖고 있었겠네요. 그러면 그런 아이디를 돌려가면서 이제 주로, 뭐, 정권에 대해서 비판적인 글이 있으면 반대를 누른다든가 아니면은 거기 반박을 한다든가 그런 작업을 하는 거죠.
통상적으로 이제 제가 이제 그 IT나 인터넷을 보니까 낮에는 이렇게 발표를 해도 주로 이렇게 댓글 다는 사람들이 여론이 형성이 안 돼요.
예. 예. 예.
우리 이제 그 젊은 사람들이 퇴근하고 나서 이제 밤에 일과 후에 밤에 이제 그런 이제 댓글을 많이 다는데 통상 우리 오늘 또 퇴근 후에 집에 가서 댓글을 다는데 그것이 일명 자가 대응 작전이라 부르죠.
예. 퇴근하고 나서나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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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후에 집에 가서 자가 대응 작전. <laughs> 일과 후에 자가 대응 작전. 예. 그것도 매뉴얼이 있습니까? 자가 대응 작전도?
메뉴라는 분은 이제 그 중앙 그 시스템에서 움직인 거죠.
예.
정말 뭐 본인이 하고 싶어 한 것이 아니고,
아, 어떤 기사를 주로 공략하라 이런 게 있습니까, 혹시?
아니죠. 이제 오늘 기사에 정말 하면 제주 해군기지가 건설 반대 오늘 내부는 방송에 나왔다.
예. 예.
그러면 뭐 뭐 대주 해군기지 반대 뭐는 한 사람은 뭐 정부, 뭐 찬성은 좀 적잖아요.
예. 예.
그러다 보면 이제 처음에 최초 기사에 반대가 90, 찬성이 10.
예. 예.
그러면 이제 우리 요원들 밤에 가서 이제 그 지시에 의해서 계속 별 몇 개씩 달라붙으지 이제.
예. 예, 지시에 의해서. <laughs> 그래서 더 그 90, 10을 거꾸로 이제 반전시킨다.
거꾸로 하죠. 반대시키지. 그러면 이제 아침에 취합해서 이제 보고하죠.
예. 예. 아, 이렇게 여론을 바꿔놨다고.
이렇게 밤 사이에 여론을 바꿔놨다는 결과를 청와대에도 보내고 김관진 당시 국방장관에게도 보내고 합참의장에게도 보내고 지금 김관진 전 장관과 함께 구속된 정책실장에게도 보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여론 어디냐면, 예, 예, 정책실장에서 보고. 예.
날마다. 예.
예. 오늘은 여기 찬반을 바꿔놨습니다. 이런 걸 다 일일이 보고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일일이 보는 게 아니라, 이제 그 뭐야, 보도 아니고 언론 보도 나와야죠.
예. 예. 어쨌든 표로 만들어서, 예.
예, 보고서를 만든 거죠.
이 기사 보고서로, 예.
예.
이 기사는 애초에 찬반이 얼마였는데 밤새 작전을 무슨 작전이요? 자가 대응 작전을 해가지고, 예.
예, 그렇게 반대 90%에서 다운 20%, 찬성 10%에서 80%.
예. 예. 예.
그렇게 이제 그 수치를 하는 거죠.
그걸 군인, 그걸 매일매일 했다는 거죠.
매일매일 할 때도 있고, 또 언론에 안 나오면 또 안 할 때도 있고.
예. 아, 그런 큰 이슈가 되거나 이렇게 찬반을 표시할 만한 기사가 안 나오면 안 하고, 야, 그런 게 많이 나오면 많이 하고, 예.
그렇죠. 예.
예. 군대에서 그런 걸 했다는 게 좀 웃깁니다. 듣기만 해도. 상상하기 힘든 일인데 실제로 그렇게 했고, 그거를 청와대하고 국방장관이 매일 받아봤다는 거 아닙니까? 예.
청와대는 시스템을 보냈고, 예.
아, 시스템으로. 예.
장관님하고 의장님하고 정책실장은 그 블랙박스에서 봉투에서 보냈고요.
예. 봉투.
예, 봉투.
출력해가지고.
예.
<laughs> 아, 너무 웃깁니다. 예. <laughs> 장관이, 댓글 몇 개 바뀌었군. 이거 보고 있었다는 게 매일 청와대에서도 보고 있었고. 이번에 진행되고 있는 검찰 수사를 보면서 혹시, 아, 요 대목도 해야 되는데 이거 너무 <clears throat> 아직 제대로 안 되고 있네. 이런 부분은 없어요?
아마 저 검찰 내가 수사를 보면요.
예.
아마 검찰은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동안 이 사건이 상당히 오래됐고 또 자료를 다 은폐를 했기 때문에 거기에 찾아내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리지 않나.
예. 은폐도 오래되고, 예, 자료도 없어지고, 예.
그래서 좀 그런 아쉬움이 있고,
너무 시간이 지나고 수사가 되다 보니까,
또 국감에서 뭐 사령관 와가지고 댓글을 달았냐고 여쭤보니까 정치는 관여를 안 했고 정책 홍보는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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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치적. <laughs>
그런데 그 어떻게 보면 우리 국민들은 어떻게 또 맞아 들어가요.
예. 뭐, 그럴듯하게 들립니다. 말은.
군부대, 군 관련 부대에서 예, 정책을 홍보한단 말은 그야말로 어불성설이고 헌법 유린 행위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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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책 홍보란 건 통상적으로 정부 조직부에 입거한 부처에서 자기 관련 부서에 정책을 홍보한 거지 어디 뭐 군부대에서 특히 또 방첩부대에서 그 정책을 홍보합니까?
예. 방첩부대.
응? 응?
맞습니다. 예. 아니, 청와대 정책을 왜 방첩부대에서 홍보하느냐. 예. 각 부처 갈 일, 각 부처 갈 일이 있는데, 방첩부대에서 그것도.
예.
북한을 상대로 심리전을 하라고 하는 부대에서 왜 정책 홍보를 하느냐. 맞는 말씀이시고요. 이재석 기자 입장에서는 혹시 이 부분을 수사를 검찰이 해야 되는데 아쉽다 이런 부분 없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기무사 부분이 좀 핵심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이버 사령부는 지금 김관진 전 장관하고 그 정책실장도 구속이 됐기 때문에 수사에 좀 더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이는데 물론 이제 관심사는 청와대 특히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까지 갈 수 있느냐 이제 이 부분이겠죠.
기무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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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제 최근에 언론 보도를 보면 기무사에도 댓글 부대가 만연해 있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예.
기무사는 더 직접적입니다. 대통령 직속이기 때문에 국정원처럼.
그렇죠.
여기는 국방부 직속이라고 하죠.
그래서 송영무 국방장관 체제가 얼마나 이제 개혁 의지, 군 개혁 의지가 있느냐 없느냐를 판가름할 수 있는 그 기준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기무사 댓글 부대에 대해서 국방부 TF팀이 얼마나 실체를 밝힐 수 있느냐 이 부분이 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국방장관. 기무사는 말하자면 군의 국정원과 같은 곳이라 그 국정원은 지금 뭐 TF가 들어가서 열심히 서모 차원에서 뒤지고 있는데 기무사는 그런 작업은 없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여기는. 예.
예, 그리고 말씀 나온 김에 말씀드리자면 국정원은 지금 개혁위원회가 정기적으로 발표를 하거든요. 자기들의 조사 결과를.
예.
그런데 국방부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1차 중간 조사 결과를 추석 연휴 때 발표하고 막 그랬어요. 그러니까 조금 뭐랄까요. 그러니까 언론의 노출 빈도도 좀 적고 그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제보가 좀 잘 안 들어가고 선순환이 안 이루어지는 그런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군이다 보니까 더 은폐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오늘 제가 해보니까 저희가 잠깐 시간을 마련했는데 사실 해보니까 하실 말씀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앞으로 몇 번 더 모실 거 예정입니다. 네, 해보니까 아주 재미있고 솔직하게 <laughs> 말씀하셔가지고 <laughs> 너무 리얼하게. 아이디 휘발유. <laughs> 또 다른 아이디 생각나시는 거 없습니까? 휘발유하고 다금바리하고
그거 있지 않습니까? 동백꽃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동백꽃도 있고 소나무도 있고요.
동백꽃 소나무.
예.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 정하신 거죠?
예.
활동 많이 하셨습니까, 그걸로?
했습니다.
지금도 삭제되지 않고 남아 있습니까? 다음에 찾아보면?
저는 이제 그때 그 이후로
예.
엄청난 고통을 받았어요. 제가 제보자를 말려가지고. 그래서 국방부 장관이 그 대변인이 나를 발표해요. 사찰 문건을 가지고 김기현이가 장관도 못하고 하고 10년 다녀도 못하겠고 상가 모욕죄로 그 모욕죄를 가는 것도 기소를 해요.
장관을 못 오겠다. 예. 예, 모욕. 군검찰에.
군검찰에 기소를 해가지고 기소 한 건을 줬습니다.
예. 예.
국방부 대변인이 정례 브리핑을 합니다.
예.
정례 브리핑을 하다 보니까 그 방송 내용이 전국으로 다 나갑니다.
예.
그런데 살아온 그 김기현이가 참 청년결백하고 올바르게 살았고 가정에서 교육도 잘 받은 애라고 정평이 나 있는데 그런 보도가 나가니까 저희 집사람들이고 저희 가족들이고 아주 큰 실망이 있었고 참지 못한 고통이 있었죠.
예. 예. 예.
그러다가 이제 그것이 내가 아주 합병이 나고 그 사무실에 가면은 제보자가 픽픽 웃어요.
개인적으로. 제보자들하고.
응? 난 제보는 안 했다 내가. 난 안 했다. 난 제보자 누군지 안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누군지 그 현역했죠.
예.
지금도 가장 나 지금 기분 나쁜 것이 민간인들은 보안의식 없다 그야. 바로 나처럼 제보한다 그래서. 근데 결론적으로 현역 군인이 가서 제보를 했어요. 그 당시에.
당시에는,
밝혀졌지만은 그 마음이 아팠고 그걸로 인해서 사무실이 쓰러졌어요.
바뀌었지만,
제가 또. 쓰러져가지고 스텐트를 4개를 받고 입이 틀어졌어요 이렇게.
아, 그러시네.
예, 그래서 고통을 많이 받고 나왔는데 예, 이제 좀 진실이 밝혀져가지고 그나마 요새 술을 많이 안 먹고 평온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예.
그게 바로 그 누구냐? 제 생각만 갖고 있는 것을 나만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
예. 예.
그래도 KBS의 언론 노조단이 나를 어프로치 해가지고 설득해서 내용을 만들어서 최초로 보도해가지고 국민들 알아서 이렇게 되니까 오늘 또 이렇게 똑똑한 김어준 또 현명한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됐고 또 국민들이 많이 또 알리게 된 것도 아마 KBS 언론 노전단이 덕분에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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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기도 생기고. <laughs> 방송을 진행하셔도 될 것 같은데, KBS, 아, 이게 사실 KBS 뉴스에 나갈 내용이거든요. 근데 KBS가 뉴스를 안 내보니까 KBS가 망가져가지고 지금 KBS 기자들이 파업을 하면서 <laughs> 다른 방송국에 가가지고 지금 <laughs> 이 내용을 보도하고 있거든요.
네.
MBC 부러우시겠어요, 기자님?
많이 부럽습니다. 예.
네, 거기는 끝나가는 것 같던데.
예, 이제 사실상 뭐 승리했죠. 파업 승리를 했습니다. MBC는.
예.
예.
KBS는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여전히 뭐 고대영 사장은 버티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뭐 사기가 떨어지거나 이런 건 아니고 시간은 우리 편이란 걸 알기 때문에 저희가 계속 뭐 끝까지 고대영 사장 나갈 때까지 싸울 예정입니다.
방송법이 통과돼야 본인은 방송법에 의해서 사임하거나 하겠다고 하는데 이게 의도가 뭡니까?
예. 한마디로 꼼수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방송법이 통과되고 그게 시행되려면 사실상 뭐 6, 7개월 더 걸리거든요. 고대영 사장 임기가 내년 말까지입니다. 사실상 임기를 채우겠다는 얘기죠.
거의 다 채우겠다.
예.
예. 본인은 사임하지 않겠다 이거죠.
예.
예. 그래서 KBS, MBC는 이제 파업 철회가 돌아갈 것 같은데 KBS는 어떻게 해요, 이거?
계속 해야죠. 예, 저희는. <laughs>
예전에 MBC 2012년에 총파업할 때만큼 길게 갈 것 같은데요.
최대한 하여튼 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덕분에 TBS는 장사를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KBS 9시 뉴스에 계속 나갈 내용이 거길 못 나가니까 여기 나와서 김기현 전 부이사관과 함께 듣기 힘든 이야기 듣고 있는데, 오늘 준비한 시간 이렇게 재밌을 줄 모르고 좀 짧습니다. 한 번 더 오시죠. 아니, 두 번 더 오시죠.
네, 여기 있습니다. 불러주면.
왜냐하면 저희가 아직 할 게 많거든요. 예. 의문사 문제도 있고, 양심 선언을 하겠다고 했다가, 교통사고를 갑자기 당하신 부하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예. 네네.
그거를 이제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세히 아시는 분이니까 그 전후 과정을.
네, 알죠.
그쵸.
예.
그 얘기 저희가 다음 시간에 한번 여쭤볼게요.
예.
예. 오늘은 하실 시간이 없으니까 시작하시면 안 됩니다.
아, 그럽니까?
<laughs> 시작하시려고 그러는데. <laughs> 자, 그 얘기도 있고 저희가 할 얘기가 많아서 두 분을, 아마 다음 주, 예.
예.
다음 주에 다시 모실 것 같습니다. 예. 그때까지 요 사안 좀 정리해 주시고 취재도 좀 더 해 주십시오.
예.
네.
예. 오늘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사이버사령부 530 심리전단 소속의 김기현 전 부이사관님 그리고 KBS 이재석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
고맙습니다.